필승! 신소재 단열재 제작으로 함정 화재 사고 대비에 대한 발표를 맡은 이중대 2학년 오상제 생도입니다. 주제를 선택하게 된 배경입니다. 항해 기술이 점점 발전함에도 해양사고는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5년에 2362건에서부터 2019년 3274건까지 지난 5년간 매년 증가하였습니다. 2019년의 주요 해양사고를 보면 충돌 244건, 전복 110건, 침몰 61건, 화재 폭발 132건, 안전사고 228건으로 총 775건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화재 폭발 사고에 주목했습니다. 그 이유는 망망대해에서 떠있는 함정에서 화재 폭발 사고가 발생하였을 시 그 주변에는 도와줄 인력도 없고 장비도 없습니다. 따라서 함정 내의 장비와 인력으로 화재 사고를 진압하여야 합니다. 방안으로는 화재 폭발 사고에 대한 대비책으로 더 효율이 높은 신소재 단열복을 제작하여 더 화재를 빠르게 진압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연구입니다. 형상기억 합금을 이용한 단열재를 제작할 것입니다. 형상기억 합금은 열을 받으면 원래 형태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형상기억 합금을 스프링의 형태로 만들어 1시간 동안 가열 후 냉각시켜 이방향 형상기억 효과를 얻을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40도의 저온에서는 40초의 반응성을 가집니다. 그러나 70도의 고온에서는 10초대의 빠른 반응성을 가집니다. 그 결론으로 고온 환경에서 10초대의 빠른 반응성을 가져 화재 현장에서 피복으로 사용 가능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열을 받으면 스프링이 팽창하여 공기층을 형성해서 단열 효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신소재 단열복을 제작하여 제공함으로써 함정 화재 사고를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진압하여 함정 기동에 더 높은 효율을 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필승!